문제의 질문은 디엠의 제곱과 씨엠의 제곱을 구하라고 하고 있죠. 주어진 정보가 무엇인가 봤더니 첫 번째는 직각삼각형 에이씨비를 주었는데 여기에서 이 M이 에이씨의 중점이랍니다. 이게 무슨 의미를 갖냐면 A, B, C 근데 중점을 잡았다라는 것은 이 M이 외심이란 얘기죠. A, B, C에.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M에서 C까지의 거리와 M에서 B까지의 거리가 같게 됩니다. 자, M에서 C까지의 길이가 같고 M에서 B까지. 근데 C와 B가 원 위에 있죠. 그럼 이건 뭡니까? 이거는 현 길이가 같네요. 현 길이가 이렇게 같아져 버리면서 결국 어떤 일이 생기냐면 비씨의 중점과 얘를 연결하게 되면 외시, 여기 뭐야, 이 원의 중심을 지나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나게 되죠. 이렇게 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가 구십 도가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M, 디엠의 제곱을 한다는 건 결국 디씨, 씨엠 끼인가 코사인 법칙. 그 다음에 이엠의 제곱은 엠씨, 씨이, 그 다음에 끼인가, 이런 정보가 필요하다는 얘기인데요. 첫 번째로 알게 됐던 것은 M에서 C까지 길이, M에서 B까지 길이가 같게 되면서 현 길이가 같으니까 결국 M은 호 십이의 중점에 놓이게 됐고, 그러면 이 현의 중점과 M을 연결해서 찍 직선을 그으면 외심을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자, 현재 여기 어, 지금 엠씨 길이 납니다. 이분의 삼이라고. 그쵸? 그럼 여기 현재 삼이고요. 그럼 여기 일이니까 여기 이 루트 이입니다. 이 루트 이예요. 그러면 여기 길이가 루트 이가 되죠. 루트 이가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 여기입니다. 여기. 물론 이렇게 쭉, 쭉 그으면 외심을 지나죠. 비이. 외심 지납니다. 왜냐면 여기가 구십 도이기 때문에 얘가 지름이라서. 어찌되었든 지금 반지름 길이를 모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피타고라스를 쓰게 되면 여기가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삼의 제곱에서 루트 이의 제곱을, 그러면 이분의 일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길이가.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는 루트 이고요.
얘는 루트 이고, 그 다음에 얘는 반지름이고, 얘는 반지름 빼기 이분의 일이죠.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해서 얘는 루트 이의 제곱 r 빼기 이분의 일의 제곱을 하게 되면 사라지면서 아, r은 사분의 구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고, 자, 그러면 비이 길이는 이분의 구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어, 엠이의 제곱을 하려면 씨이가 필요하고 씨이도 필요하고 디씨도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음, 여기를 잘 보시면 여기가 지금 구십 도에 접선이랬으니까 여기 구십 도고 여기 구십 도죠. 그러니까 사형정리가 딱 떠오르는데 여기가 지금 B인데요. 여기가 구십 도고 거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렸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길이가 이입니다. 여기가 이분의 구라는 걸 알았고요. 비디 길이는 모르고 그 다음에 비씨 길이는 압니다. 이 루트 이라고. 자, 그러면 여기서 피타고라스를 쓰게 되면 여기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이, 이, 사, 구, 구, 팔십일 에서 팔을 뺐다. 그러면은 씨이 길이가 나온다. 씨이 길이는 이분의 칠이 나오게 되고, 자, 그럼 이제 디씨 길이를 알아야겠어요. 디씨 길이. 그래서 이분의 구의 제곱은 이분의 칠 곱하기 디이 길이 넘겨줘서 디이 길이를 또 찾습니다. 그래서 디이 길이를 써보면 십사분의 팔십일이 나오게 되고, 그러므로 이제 씨디 길이는 십사분의 팔십일이라는 디이 길이에서 이분의 칠이라는 C 길이를 빼면 되니까 칠, 칠에 사십구, 삼십이, 칠분의 십육까지 나오게 됐어요. 칠분의 십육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자, 얘 칠분의 십육인 거 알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분의 삼인 거 알았습니다. 여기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엠씨비 이렇게 세타라고 잡습니다. 세타라고 잡으면 그러면 디엠 제곱은 뭐가 되죠? 디엠 제곱은 여기 길이가 칠분의 십육이었으니까 칠분의 십육의 제곱, 그리고 이 길이가 이분의 삼이었으니까 이분의 삼의 제곱 빼기 이에 한 다음, 이거 구십 도인데 여기 세타면 어, 여기는 코사인 구십 마이너스 세타, 즉 사인 세타 값이 필요하네요. 사인 세타는 여기가 직각삼각형이었으니까 사인 세타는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거를 쭉 계산을 해야 됩니다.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왜 필요했는지, 여기 세타를 왜 도입했는지 계산은 좀 지저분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지금 이렇게 하면 이제 디엠 제곱 여기 했죠. 이제 이엠 제곱, 이엠 제곱 하려면 이엠 제곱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엠 제곱은 코사인 법칙 또 씁니다. 이분의 삼의 제곱. 여기부터 할까요? 여기가 아까 얼마였나? 씨이가 이분의 칠이라고 했죠. 이분의 칠. 그래서 이분의 칠의 제곱, 그 다음에 이분의 삼의 제곱, 코사인 구십 플러스 세타, 코사인 구십 플러스 세타인데 그러면 얘는 뭐죠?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래서 삼분의 일까지 넣어서 계산을 하면은 이렇게 되는 문제였어요. 자, 다시 한번 이 문제 리뷰해 봅시다. 이 문제는 어떻게 리뷰가 되냐면 <clears throat> 이 M이라는 것이 에이씨의 중점이다. 그렇다면 M은 여기 구십 도니까 외심이다. 외심이어서 M에서 C까지 길이와 M에서 B까지 길이가 같은데 이 두 녀석이 원 위에 있는 녀석인데 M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는 것은 어, M이 씨비호의 중점이란 얘기고, 그러면 현의 중점과 얘 M을 직선으로 그으면 외심을 지난다는 걸 알 수 있다. 여기가 이분의 삼이고 여기가 루트 이였으니 이 길이를 알 수 있었고요. 이 상황을 알아야 두 번째 과정으로서 원의 지름, 반지름을 구할 수 있게 된다. 그러면 이제 이 길이를 알게 되면 요 길이 때문에 얘를 알게 되고, 또한 얘와 얘를 알았으니 이 길이를 알 수 있다. 그럼 이 길이를 알았으니 이 길이를 알게 된다. 그렇다면 이 변과 요 변과 끼인각에 대한 정보로 엠디 제곱을 구할 수 있다. 또한 이 길이 알았고 이미 얘도 알았으니 이 길이도 코사인 법칙으로 구할 수 있다. 그 과정에서 삼각형 에이씨비의 각, 이것의 사인이 요긴하게 쓰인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